흙바닥이 파이는 걸 막기 위해 바닥에 부직포를 깔고 직접 물길까지 낸 어머니. 이제는 뭐든 혼자 하는 것에 익숙한데요. 집 안팎에 어머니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.
아, 추워요, 들어오세요.
쌓인 눈을 치운 뒤에야 마음을 놓은 어머니. 느지막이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데요. 그런데 싱크대에 기댄 모습이 영 편치 않아 보이세요.
이게 허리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허리가 많이 무리가 와서요. 아프니까 항상 저 설거지할 때들이 많이 기대서
팔도 아프겠어요.
여기 설거지 할 때고 항상 여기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기대 가지고 여기, 여기가 양쪽이 여기 구둑살이 베겠더라고요. 여기.